안녕하세요. 다육또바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어, 이게, 이게 적색무인데요. 딸랑이처럼 생겼어요. 동글동글. 근데 안에는 희, 흰색이에요. 무하고 똑같은 맛이 나고요. 이파리도 다 먹을 수 있는 거고요. 그냥 어, 그냥 상에다가 놓고 그냥 막 씹어 먹어도 되고 물김치 해 먹어도 되고 뭐든지 해 먹어도 될 수 있는 적색 무라입니다. 외국에서 엄청 즐기는 무죠. 어, 이십 일이면 먹을 수 있는 어, 그런 무예요. 간단하게 수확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치커리도 쌉싸름하니 상추랑 같이 먹으면 맛있잖아요. 씁쓸름해도 그, 그 맛으로 같이 겸해서 먹으면 좋고, 이 청경채는 제가 이제 아이스박스에다가 구멍 뚫어가지고 뚜껑에다 뚫어가지고 밑에다 물, 물에다가 수정으로 어, 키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컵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놓으면 뿌리가 내리면서 아주 잘 자라거든요. 그것도 할 거예요. 이제 좀 이따가. 아, 얘는 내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너무 힘들어서 다른 거 다 해놔가지고. 아이고, 여기다가 무를 심었어요. 한 몇 개 심었냐면 글쎄 한 오십 개 정도? 한 봉지에 천 개가 들었다고 하는데 그거 뭐 다 안 되겠고, 여긴 치커리에 치커리 했고, 여기는 어, 상추 모종을 했어요. 저기서 자잘한 거 속에서 솎아가지고 여기다 모종을 했답니다. 이렇게 또 그러면 잘 자라거든요. 또 금방. 저기 너무 빡빡하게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모종을 한 거예요. 아휴, 오늘 흙에 도착해가지고, 어쨌든 간에 농사를 시작하면은 처음에는 돈이 좀 들어가요. 지금 흙값만 해도 한 십오만 원 들어갔거든요. 그리고 이제 씨 같은 거 씨앗은 싸요. 한 봉지에 뭐 이천 원, 삼천 원 그렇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렇게 다 농사를 져먹는데, 흙은 어, 버리는 게 아니고 계속 쓰는 거잖아요. 다 캐내고 털어서 어, 영양제 주고 또 쓰고 쓰고 하는 거거든요. 오늘 또 여기 흙을 또 채워줬어요. 이 흙은 자꾸 이렇게 이렇게 꺼지더라고요. 물 주다 보면 채워주고 채워주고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흙이 많이 들어가요. 오늘도 흙 한 봉지 다 썼어요.
이렇게 열심히 감아가면서 지금 제가 밑에 오이 두 개씩 다 잘라냈어요. 이파리랑 아들 오이는 다 잘라냈어요. 여기 보세요. 여기도 잘라내고 여기도 잘라냈거든요. 이제 다음부터 안 잘라야 돼요. 이렇게 쑥쑥 자라거든요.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서 다 자라. 이렇게 타글타글 다 붙었어요. 오이가 밑에를 잘라줘야 주렁주렁 열리고 튼튼하게 열리거든요. 목대도 이렇게 튼튼해지고 굵어지고 밑에가. 와, 고추 좀 보세요. 이거 무슨 일이 이런 일이 있을까요? <laughs> 고추가 너무 커요. 많이 커요. 아주 아주 커요. 너무 커가지고 아까워서 따먹을 수가 없어. 지금 시장 가서 사다가 먹는데 우선은 더 보, 보고 싶어서. 이거 보세요. 이게 제 손바닥보다 더 길고요. 이거 보세요. 엄청 크죠? <laughs> 진짜 진짜 아주 신봤어 신봤어. 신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우와, 이거 보세요. 오늘 아침보다 더 커졌어요. 오늘 저녁에 또 뜯어다 먹어야 되겠네. 얘네들은 이틀만 되면 이렇게 확 자라나네. 저기는 하루만이면, 큰 통에는 하루만 있으면 다 자라나고, 얘는 자꾸 왜 쓰러질까? 너 일로 가. 걸어줄게. 이렇게 타고 올라가라고 해준 거야. 왜 고개를 숙이고 그랬어요? 아휴, 참. 아, 오늘도 하루가 다 저물어 갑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 저녁 때가 되겠죠? 아직은 해가 절반이나 남았어요. 어? 지금 뭐 세 시 조금 넘, 네 시 다 돼가네요. 네 시. 우리 여기 동네는 지금 아주 공사를 계속 지금 며칠째 하고 있습니다. 옆에를 다 파가지고 저렇게 또 열심히 또 공사를 하네요. 안 해도 될 걸 갖다가 다 파헤치고 다시 저렇게 공사를 하고 해마다. 그리고 저기 길 건너 저 숲에다가 또 나무 엄청 많이 갖다가 꽃나무를 또 심어주네요. 향기롭게. 그건 좋은 일이야. <laughs> 아휴, 시끄러워 죽겠어요. 매일같이. 여러분, 오늘 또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어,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또 이제 또 주말이 돌아오니 주말 행복하게, 내일이 토요일이고 오늘이 금요일 불금날인데 잘 지내시고요.
어, 요즘에는 날, 날씨가 더운데 그런데다가 또 해가 길어졌잖아요. 그런데도 해가 금방 짧아, 짧게 느껴지는 건 무슨 이유죠? 바쁘게 살아서 그런가 봐요. 어, 바쁘게 사니까 어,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. 그렇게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무의미하게 아무 생각 없이, 응? 사는 것보다 일을 만들어서 땀도 흘리고 또 보람도 갖고 그런 생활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젊었을 때는 돈 번다고 난리를 치고, 어, 나이 먹어서는 좀 편안하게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? 여유롭게. 어, 그래서 집에서라도 이렇게, 어, 일거리를 만들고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. 어, 정말 날씨가 근데 이렇게 밖에 나가면 되게 시원해 또 바람이. 다음 영상 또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.